장비 같은 게 필요해요, 선생님?
공구, 예, 제가 준비는 해갖고 왔는데,
어, 저도 장비 공구 있는데 가지고 올까요?
어, 그래요?
네.
어, 공구 일반 가정집에 잘 없던데.
아, 정말요?
<laughs> 네.
저희 꼭 필요한 줄 알고 샀는데 애기 아빠는 어떻게 조립하는지도 몰라요.
예, 예. 그 남자분들이 공구 잘 만지잖아요.
저희는 애기 아빠 형광등도 못 걸어요.
우리 집도 그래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아, 여자들이 이렇게 하니까 남자들이 더 안 해주나?
조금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애초에 설정을 잘못한 것 같아요, 우리가.
네, 맞아요.
어, 아예 하지 말걸. 처음부터 못하는 것처럼.
맞아요. 저도 우리 친정엄마가 맨날 하는 얘기가 네가 처음부터 해서 그렇다고.
네. 맞아.
네, 그렇게 얘기하는데. 근데 또 답답하잖아요. 안 해주고 있으면.
그쵸. 저희가 더 잘하는데.
네.
<laughs> 우리 애기 아빠는 자기는 예체능이고 나는 이과니까 이과가 해야 된다고 안 해요.
네. 네. 이렇게 먼저 표시를 해보고.
네.
집에 화투 있어요?
화투 있어요.
있어요?
네.
<laughs> 화투 어디에 쓸지 궁금하죠?
네. 네. 좋은 걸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조커 이런 거?
<laughs>
와, 이렇게 간격을, 와.
네.
진짜 우리 어머님 아시면 화내실 텐데.
이렇게 하면 지금 딱 맞죠?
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. 이거 짝 맞춰가지고.
어, 그래요?
네.
이렇게 하면 너무 정확하게 맞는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네, 그래서 한번 해봤거든요.
얘네들은 정확하잖아요. 네.
<laughs> 그랬더니 너무 잘 맞는 거예요.
와. 근데 보통 보면 제가 치과 하잖아요.
네. 네.
치과에서도 보면 끊고 자르고 붙이고 이런 일을 하거든요.
음, 아, 거의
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구들이 그렇게 낯설지가 않은 것 같아요.
여기 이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해서 갈 거거든요.
네. 아, 아, 이게 다리가 견딜 수 있어요? 음. 와, 완전 다르다.
그러니까 옆면은, 예, 옆면은 요렇게.
아니, 이것만 올렸는데 진짜 다른 가구가 되는 것 같아요.
예, 느낌이 전혀 다르죠.
네. 야, 너무 신기하다.
공사하는 데 가보면 그 에어로 탁탁탁탁 쏘는 거 있죠.
네. 네네네네.
그 타카거든요. 근데 얘는 이제 가정용으로 나오는 전기 타카예요.
아, 네. 오. 와, 좋다.
<laughs> 예, 요렇게 해서 박아주시면 돼요. 이제 힘줘서 박으면 이렇게 찍히니까 살짝 살짝 해놓고 나중에 이제 얘만 또 조금 박아주시면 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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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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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어떡하죠? 어머, 선생님 어떡하죠? 아이고, 아우, 어떡해요, 선생님. 저 이거 나중에 고쳐야 해.
아, 아, 이럴 때에는 이제 이렇게 해서 되죠.
네. 네. 음, 매끈해지는데요? 다 메꾸면 되지.
오, 잘하시는데요.
이제 망치랑 메꾸미가 있으니까 자신감 붙었어요.
음.
엄두가 안 나서 못하고 있었는데 너무 재밌어요. 그런 아이디어들이 정말 너무 대단해요.
아까랑 너무 틀려요. 아까는 그냥 정말 무슨 박스 같은 느낌이었거든요.
보령이를 위한 경민의 의미 있는 첫 도전 수납장 리폼. 스스로가 전생의 목수였다는 경민. 과연 첫 리폼은 성공할 수 있을까?
깜짝 놀라지 마. 엄마가 보령이 주려고 만들었는데 여기서 봐. 네. 짜잔!